활동 재개 NO 조재현 1인 시위 목격담까지 등장. 딸 인생 망쳐 공황장애 생겼다. 배우 조재현의 활동 재개설이 제기돼 논란이 일었다. 조재현은 30일 한 매체를 통해 복귀설이 불거졌으나 수현재컴퍼니 측은 활동을 재개하는 것이 아니라 타 컴퍼니의 장소를 대관해줬을 뿐이다라고 해명했다. 이날 조재현 측 관계자는 갑작스럽게 제기된 복귀설에 대해 이미 장소를 대관하기로 예정되어 있던 공연을 진행할 뿐 복귀는 사실무근이며 직원들도 모두 퇴사할 예정이다라고 설명했다. 앞서 조재현은 배우 최율에게 성폭력 가해자로 지목당한 데 이어 여러 명의 피해자가 그에게 성희롱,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해 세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에 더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지난해 한 누리꾼이 배우 조재현에게 무슨 일이 있냐는 글을 게재한 사실이 재조명되며 논란은 더욱 가중됐다. 해당 게시글에는 어떤 분이 배우 조재현은 각성하라며 자기 딸이 조재현 때문에 공황장애 겪고 병원을 다니며 인생을 망쳤다고 1인 시위를 했다고 적혀있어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했다. 이에 대중들은 조재현의 행각에 대해 공분을 쏟아냈고 이날 그의 복귀 해프닝에 더욱 차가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